New Fundraising은 금주의 눈에 띄는 펀딩 사례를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서기 소장입니다. 오늘은 지난주 목요일 어, 대규모 펀딩을 받고 어, 미국과 캐나다의 쥬얼리 산업의 파괴적 혁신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기대받고 있는 어, 수공예 쥬얼리 온라인 D two C 스타트업인 Mejuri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 회사는 어, fine jewelry라고 하죠. 하이엔드 쥬얼리, 고급 쥬얼리를 어, 판매하는 디투씨라는 것은 Direct to Consumer라고 해서 어, 중간에 판매상을 거치지 않고 온라인으로 직접 판매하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먼저 fundraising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월 이십오일 지난주 목요일 어, 이 회사는 이천삼백만 달러의 시리즈 B 라운드 펀딩을 완료했습니다. 어, 이번 펀딩에는 New Enterprise Associates라는 벤처 캐피탈이 주도해서 어, 투자를 주도했는데요. 어, 이번 펀딩을 통해 이 회사는 지금까지 총 이천구백만 달러의 펀딩을 어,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시리즈 B 펀딩에 이천삼백만 달러 펀딩을 받았으니까 그 직전까지 어, 육백만 달러밖에 펀딩을 못 받은 거죠. 어, 이 회사가 이제 본격적으로 확대될 것이라는 벤처 캐피탈들의 기대가 반영된 어, 그런 fundraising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서 펀딩은 어, 지난해 구월 사일 시리즈 A 라운드로 말씀드린 것처럼 오백만 달러 펀딩이 이루어졌는데요. 그 당시 펠릭스 캐피탈, 인사이트 벤처스, 비디씨 캐피탈 우먼 인 테크놀로지 펀드, 데시 벤처스 같은 회사들이 참여했는데 어, 맨 뒤에 있는 리얼 벤처스를 제외한 회사들이 이번에도 뉴 엔터프라이즈 어소시에이츠와 같이 어, 이번 펀딩에 같이 참여했습니다. Mejuri가 어떤 회사인지 살펴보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Direct to Consumer, 즉 어, 중간에 판매상이나 어, 소매상을 거치지 않고 직접 온라인으로 consumer에게, 소비자에게 제품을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주요 품목은 파인 쥬얼리, 어, fine jewelry라는 것은 하이엔드 쥬얼리, 고급 수공예 쥬얼리 제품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전통적인 어, 쥬얼리 구매 패턴의 혁신을 지금 가져오고 있다고 합니다.
어, 자료를 좀 읽어보니까 전통 쥬얼리 시장은 여성용 주얼리의 주요 고객이 남성이었다고 합니다. 남자 고객이 선물용으로 어, 제품을 구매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마진이 붙어 있다고 합니다. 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은 마진이 붙어서 최종 소비자가가 선정된다는 것이죠. 근데 이 회사는 어, 고객을 분석을 해봤더니 약 칠십오 퍼센트의 고객이 직접 본인이 착용하기 위해서, 즉 여성 고객의 고객이 직접 본인이 착용하기 위해서 구매하는 어, 비율이 무려 칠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서 어, 이번 투자를 주도했던 벤처 캐피탈의 인터뷰 내용을 보면, 아, 이거는 아주 획기적인 방식이다. 전통적인 방식은 남자가 여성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선물용으로 구매하는 것이 많았는데, 이제는 여성이 자기 스스로 자기에게 필요한, 어, 쥬얼리 제품을 구매하는, 어, 문화가 정착되고 있다는 것이죠. 흥미로운 것은 이 회사가 설립된 건 좀 더 됐는데요. 제, 이 서비스를 론칭한 건 이천십오 년부터입니다. 그 이후 매년 한 해도 빠짐없이 사백 퍼센트씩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엄청난 성장률이죠. 어, 근데 이 회사가 이렇게 성장하게 된 데는 여러 가지, 어, 제품 전략과 마케팅 전략이 잘 어우러졌기 때문입니다. 먼저 강력한 소셜미디어 마케팅 활동을 들 수 있습니다. 현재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약 사십이만 이천여 명 정도 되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보통의 전통적인 쥬얼리 브랜드들은 매 시즌별로, 어, 유행할 것으로 예상되는 제품을 개발해서 디자인한 다음에 대량의 물량을 출하하는데, 얘네 같은 경우는 매주 소량의 신제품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바로 밑에 줄에서 보시다시피 현재 약 칠만 명의 고객이 waitlist에 등록돼 있다고 할 정도이고요. 그 매월 삼십 퍼센트의 거래는 온라인, 어, 계약은 기존 고객이 꾸준하게 재방문을 통해서 구매하는, 음, 그런 아주 충성도 높은, 어, 비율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 론칭 후 현재까지 약 천오백 개의 디자인을 출시했습니다. 어, 이번에 펀딩 받은 돈을 기반으로, 어, Mejuri는 일단 오프라인 매장을 현재 토론토와 뉴욕 매장 그리고 시카고의 팝업 스토어를 운영 중인데, 이 매장을 좀 더 확대할 계획이고요.
어, 온라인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올-, 오프라인 매장을 확대하는 것은 미국에서 요즘 아주 흔한, 어, 비즈니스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좀 더 고객과의 접점을 효과적으로 넓히겠다는 일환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현재 가장 큰 시장인 Mejuri의 가장 큰 고객을 확보하고 있는 미국과 캐나다, 그리고 현재 삼십삼 개국의 제품을 shipping하고 있는데요. 이 시장에 대한을, 이 시장의 범위를 좀 더 넓히겠다는 게, 어, 이번 투자금을 활용하는 주요 계획 중에 하나입니다. 동시에 이번 펀딩 자금을 이용해서, 어, Mejuri라는 회사 브랜드와 고객 경험을 높이는 데도, 어, 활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제 Mejuri가 어떤 회사인지 홈페이지를 통해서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Mejuri의 홈페이지를 통해, 어, Mejuri가 하는 사업이 어떤 건지에 대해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어, 홈페이지의, 어, 초기 화면이고요. 화면을 내리면 이제 얘네가 파는, 어, 귀걸이, 목걸이, 반지 등에 대한 이런, 어, 상품들이 간단하게 나옵니다. 홈페이지는 그냥 깔끔합니다. 상단에 보시면, 어, 샵, 어, 온라인 쇼핑몰 상품들이 구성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Mother's Day라고, 어, 다다음 주인가요? 오월 둘째 주 일요일이죠. 엄마의 날. 그런 이벤트에 맞춰서 이런 이벤트 제품과 기프트 카드 같은 걸 판매하는 메뉴가 최근 생긴 것 같군요. 그리고 Mejuri 회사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이 샵 제품들에 대한, 쇼핑 제품에 대한 부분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반지들에 대한 제품들이 나오는데요. 어, 제가 이 중에 아까, 어, 홈페이지를 좀 보면서, 어, 제품을 하나 본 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다이아몬드 팀 링 삼백구십오 달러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제품을 클릭하시면 아, 아주 조그만 반지네요. 일반 실반지 같은 그런 반지고요. 이 반지는 설명해 보시다시피 십사 케이 골드, 십사 케이 금으로 되어 있고요. 어, 여기에는, 어, 다이아몬드가 들어있는데 다이아몬드 크기는 전체적으로 여러 개의 다이아몬드인데 전체는 영 점 일오 캐럿이라고 합니다. 저는 다이아몬드 가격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그렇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어, 반지의 두께는 일 점 삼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근데 이 가격이 삼백구십오 달러라고 하면 저는 뭐 이런 보석류에 대해 잘 모르지만은, 어, 상당히 저렴한 편이 아닌가, 어, 라는 생각이 듭니다.
Mejuri의 이번 fundraising 사례가 주는 어, 교훈 혹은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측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뭐 이런 보석 쥬얼리 시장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은 이번 사례를 보면서 어, 이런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첫 번째는 fine jewelry brand의 어, 이 시장에 앞으로 파괴적 혁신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저는 뭐 결혼할 때 결혼 반지 이런 거 사본 것 외에는 보석을 사본 적이 없는데 지난 이십 몇 년, 삼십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어, 전통적으로 보석은 어, 대형 브랜드와 그리고 어, 중간 유통상, 소매상을 거쳐 판매되다 보니까 당연히 많은 마진이 붙을 거라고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 시장을 어, D two C, Direct to Consumer 시장으로 바꿈으로 해서 마진율을 줄이고 소비자들이 좀 더 어, 수공의 고급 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고 있다는 측면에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처럼 중간 계통을 없애는 D two C 비즈니스 모델은 거의 모든 산업에서 이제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래서 결국 소비자의 고객 경험을 높일 수 있다는 관점에서 전통적인 생태계와 비즈니스 모델을 D two C로 바꿀 수 있는 영역이 무엇인지를 살펴본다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이 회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십오 년 론칭 이후 지금 매년 사백 퍼센트 이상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는 것은 어, 제품 전략도 참 중요했지만은 이 소셜미디어 마케팅의 힘이 가장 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어떤 사업을 하든지 간에 소셜미디어 마케팅에 대한 고민을 충분히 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번에 그 대규모 펀딩을 받으면서 이 회사 씨이오가 언론의 한 인터뷰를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스스로 살아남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지 펀딩을 많이 받아서 버티려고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스스로 소셜미디어 마케팅을 하든 뭘 하든 제품 전략을 잘 짜든, 어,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는 자체적인 기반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어, 했다는 것이 개인적으로 참 눈에 가는 그런 회사라는 느낌을, 어, 받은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어, 파인 쥬얼리 시장의 파괴적 혁신을 꿈꾸는, 어, Mejuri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제 설명이, 어, 여러분의, 어, 비즈니스 모델을 고민하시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어, 꼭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